이거 지금 안전모예요. 이게 새 건데 지금 현장에 이게 봉투 안에 들었음에도 이게 현장에 그 시멘트 가루라든가 그 석고 가루 같은 게 들어가요. 근데 오늘은 안전모에 대한 모순, 수칙이든 규칙이든 법이든 이 안전모 이게 문제가 심각해요. 저 이 안전모 때문에 사고 날 뻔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. 이걸 무조건 백화점이든지 우리나라 큰 그룹이라든지 그런 데 가서 일을 하잖아요. 저희는 솔직히 부분 인테리어 철거거나 천장을 뭘 할 때도 있어요. 천장 할 때는 이게 안전모가 필요해요. 하지만 이 안전모를 안 써야 될 때도 있어요. 그런데 무조건 무조건 규칙이라고 써야 된다고. 만약에 안 쓰면은 당신네들 이제 퇴거하세요. 뭐 이런 식이에요. 그냥 내가 억울한 건 뭐냐면, 저는 여자예요. 저는 특히 머리가 엄청 작아요. 머리가 작아서 이걸 쓰면 앞으로 흘러내려요. 흘러내리면 저번에는 공중에서 이게 앞이 안 보니까 앞에 무거운 거 들고 이게 앞이 안 나오니까 떨어질 뻔했어요. 하나님의 은혜로 안 떨어졌는데 진짜 내가 그 순간 와, 수호천사 있다 그 생각을 할 정도였어요. 한두 번이 아니에요. 저 이게 줄줄줄 내려요. 어떨 때는 자빠져요. 앞에 무거운 거 들고. 이게 필요한 순간 있고 필요치 않는 순간 있고 방해가 되는 순간 있어. 현장 무조건 안전모 써. 이건 아니에요. 물론 집을 짓는다거나 높은 데 올라간다거나 천장을 털어야 된다거나 내 머리보다 높은 곳을 털어야 된다면 이걸 써야겠죠. 이걸 써야 맞아요. 그런데 굳이 이걸 쓰지 않아야 될 거를 그리고 여러분 이 안전모 얼마나 진짜 더위에 취약한 줄 아세요? 이 안전모가 정말 더위에 취약합니다. 일단 1탄입니다.